음, 자, 지금 보면 진수가 통일되어 있네요, 이게. 괜찮아? 예. 그래서 밑을 A로 통일하기 위해서 역수를 사용하겠습니다. 그럼 얘 어떻게 돼요? 로그. 로그 A의 B 플러스 C분의 일로 바꿔줄 수 있는 거 맞아요? 플러스. 자, 얘는 로그 A의 B 마이, 아, B 마이너스 C가 아니고 C 마이너스 B분의 일로 바꿔줄 수 있어요. 괜찮니? 자, 나머지도 다 밑을 A로 통일하고 싶은 거야, 선생님은. 자, 다 역수화 시키세요. 자, 그럼 얘는 로그 A에, 그럼 끝나요? B 플러스. 그래서 어려운 문제 아닙니다, 얘는. 자, 이거 곱하기 로그의 A의 C 마이너스 B. 자, 지금 B 플러스, 난 느낌이 딱 와. 직각삼각형일 거야. 일, 이, 삼 번 중에 하나일 거야. 예. 근데 지금 보니까, 어, B 플러스 C, C 뭐 이런 거 보니까, 어, 마, 어, 정, 어, 난 삼 번, 이거 안 풀어봐도 삼 번일 것 같아. 예. 이게, 그, 찐 실력이야, 사실. 예, 예. 이거 좀 시간 없을 때 이런 거 딱 이렇게 해야지, 이렇게. 아, 삼 번일 것 같다, 에? 안 풀어보자. 몰라. 확실하진 않은데. 네, 일단 틀리면 또 개쪽이죠. 자, 보겠습니다. 자, 일단, 어, 요렇게 했어. 어, 그러면 얘를 통분하세요. 얘는 어떻게 돼요? A에 어, B 플러스 C 곱하기, 얘는 로그 법칙 없어요. 곱하기는 없습니다. 예, C 마이너스 B. 자, 이게 어떻게 돼? 로그의 A의 C 마이너스 B 플러스 로그의 A의 B 플러스 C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, 여러분들? 자, 이거는 로그 법칙 있죠, 분자는. 맞아? 예, 분자는 로그 법칙 있어요. 자, 분, 이거, 이거부터 좀 건드리고 할게요. 자, 얘는 로그의 A의 B 플러스 C, 얘는 로그의 A의 C 마이너스 B. 자, 이거, 이것도 봐봐. 통분하면 어차피 분모가 얘가 생길 거야, 우변도. 맞습니까? 그래서 분모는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. 분자끼리 같다, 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끝났네, 끝났네. 자, 어, 얘도 바로 통분합시다. 자, 얘도 어떻게 돼? 얘는, 음, 음, 그렇지. 얘가 이라 그랬죠? 아, 얘는 통분이 아니고 그냥 이 이렇게 되겠네요. 통분이 아니고. 맞습니까? 얘 곱하기 얘가 어차피 얘 되잖아. 괜찮아? 아, 이렇게 됐네. 그러면 이제 분자끼리 같다. 그럼 로그. 끝났지? 로그 A에 어, 얘는 B 플러스 C 곱하기 B 마이너스 C 마이너스 이렇게 붙일 수 있겠네요. 괜찮습니까? 예, 자, 이게 어, 이다. 분모끼리는 이미 같으니까 분자끼리 같다. 괜찮습니까? 이는 로그 이에 얼마예요? 어. 어? 잠깐만. 아, 이게 A지. 아씨, 뭐 왜, 아, 미안해. 자, 다시 할게요. 자, 얘 A죠. 맞죠? 아, 얘 A에 A 제곱 이렇게 되겠네. 괜찮니, 얘들아? 사가 아니고 내가 이로 했어. 모르고 깜빡하고. 자, 그럼 얘 어떻게 됩니까? 그냥 끝났어요. 이제 그럼 얘는 어떻게 돼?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A제곱이다. 그럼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A제곱이고 C제곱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다. 자, C가 B, 각 C가 구십 도네. 삼 번 맞네요. 됐습니까? 네, 이런 식으로. <clears throat>